대표님, 혹시 그 고객님께서 방문 주시면은 이거 하나하나 다 타보고 덤핑까지 다 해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당연합니다. 언제든지 편안하게 방문해 주셔서 하루전에 미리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은 언제든지 원하는 차종 덤핑이며 주행까지 다 완벽하게 시행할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음트럭 연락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음트럭입니다. 오늘은 2.5톤 덤프 아주 총특집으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2.5톤 덤프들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벌써 보이는 것만 총 8대가 보이고요. 이 중에 중간에 살수차가 2.5톤 살수차가 한 대 있긴 해도 나머지 차량은 다 2.5톤 구변 덤프와 롱 덤프로 다 신규 제작이 된 차량들입니다. 한 대 한 대씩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차량은 2013년식 20만 킬로대 롱덤프 차량이고요. 덤핑을 제가 미리 해놨습니다. 적재함 길이가 무려 3m가 나오는 롱덤프고요. 거기다가 피스톤이며 덤프에 관한 모든 장치는 전부 새 겁니다. 적재함 포함해서 전부 다 새 거로 달아놨고요. 지금 이렇게 한번 옆으로 와서 봐주세요. 지금 비교 대상을 해드릴게요. 이게 원래는 2.5톤 정품으로 나오는 규격의 그 적재함 사이즈입니다. 근데 하지만 옆에 보시면은 얘가 더 길어요. 예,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2.5톤 적재함이 너무 작다, 그래서 뭐 3.5톤이나 아니면 5톤이 필요하다 라고 했는데 필요 없어지게 됐습니다. 이렇게 구변 덤프로 롱 덤프로 지금 제작을 해놔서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요. 얘네는 다 전부 다 새 걸로, 장치들이 다 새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중간에 살수차를 제외하고 보통 지금 헤드가 이렇게 작은 것들은 2.5톤 큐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헤드가 엄청 크죠. 이 차량은 헤드가 큰 모델은 오리지널 마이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큐티 모델, 얘는 마이티 모델. 이렇게 이음트럭에서는 2.5톤 구변 덤프들이 이렇게 아주 넉넉하게 수요에 맞춰서 만들어 놨으니 편안하게 방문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 또 기호에 맞춰서 정품 덤프와 똑같은 규격의 사이즈를 원하시는지, 아니면은 장비 운반이나 추가적으로 적재함이 더 긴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롱덤프로 선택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음트럭에서 오시면은 한 대 한 대씩 다 일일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내 입맛에 맞춰서 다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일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너무 많으니까 한 군데서 한 자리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뭐 10년식도 있고 14년식도 있고 15년식도 있고 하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셔서 다 한번 일일이 보셔서 가장 나와 가격이나 아니면 내가 일하는 거에 맞춰서 적재함 사이즈 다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